안녕하십니까, 알리미 황희두입니다. 이번에 준비한 소식은 바로 미래통합당 관련된 내용인데요. 제가 지난번에 그 미래통합당에서 전광훈 씨를 손절할 수 없는 이유, 사실상 그게 실패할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린 적이 있었죠. 그 이후로 제가 영상을 안 다루려고 했지만 지금 그들이 계속 그런 방식으로 국민들을 피곤하게 만들고 있고, 그들이 그 방향으로 아예 전략을 삼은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엔 미래통합당에선 계속 한쪽에서는 전광훈과 무관하다고 꼬리를 자르고 선을 그어버리고, 또 다른 한쪽에서는 이제 전광훈을 비롯해서 계속 숨어다니고 막 원불교에 11시간 동안 숨어다니고 방역 협조 안하고 코로나 보건소에서 하면 이거 양성 반응 나오고 사랑제일교회는 무조건 양성이다 이런 가짜뉴스를 뿌려가지고 계속 방역을 못하게 하려고 훼방을 놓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결국에 확진자 수 느는 걸 가지고 또 한쪽에서는 K방역 실패한 거를 자기네 당에 덮어씌운다 이런 눈에 뻔히 보이는 거짓말들을 하고 있는데, 그런 상황에도 여전히 정신을 못 차리고 저들이 막말을 내뱉고 쇼를 하고 있어서 이건 그냥 넘어갈 수 없겠다 싶어서 영상을 다시 한번 다루게 됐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짤막하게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주호영 씨가 전광훈 목사 용서 못해 대가 치러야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앞서서 제가 말씀드렸듯이 전광훈 이렇게 꼬리를 자르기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세월호에 대해서 다시 얘기를 하는데요. 이게 진짜 얼마나 염치 없는 건지 제가 조금 이따가 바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정부가 느슨해지면서 코로나가 재확산됐고 국가를 나락으로 떨어뜨리는 국민 분열에만 열중한다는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김종인 씨의 5.18 사죄에 대해선 진심이었다고 하는데, 야, 진짜 뻔뻔하고 염치 없는 집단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세월호에 대해서는 조금 이따가 제가 말씀드리겠지만 지금 5.18 사죄에 대해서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왜 지금인가, 여태까지 수도 없이 기회는 많았는데 왜 하필 지금인가에 대해서 아직까지 의문이 해소되지 않고 있고요. 기본적으로 보수의 습성을 보면 이 모태 보수, 그리고 자본형 보수, 그리고 기회주의 보수 막 이런 식으로 좀 나뉘어 있습니다. 지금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기회주의 보수들이 습성을 보면 되게 성급하다고 하거든요. 지금도 계속 성급하게 뭔가를 자꾸 보여주려고 그러면서 이제 막말하고 상처 주고 그랬던 사람들이 지금 와가지고 아닌 척 과거 세탁하고, 그리고 중요한 것은 저들의 특징이 눈앞에 있는 것만, 현재만 신경 쓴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대놓고 뉴타운 실패해놓고 그거에 대해서 책임을 지진 않고 이번엔 진짜야 막 이런 식으로 국민들을 속인다거나 그런 일들이 계속 반복이 됩니다. 이젠 진짜 달라지겠다. 선거 앞두고 무릎 꿇고 선거 끝나면 다시 갑이 되고, 이게 현실 아닙니까? 이번에도 박근혜 심판받은 지 얼마나 됐다고 염치 없이 이렇게 또 나와가지고 국민들한테 뭐 분열 타령하고 있습니까? 분열하면 떠오르는 게 누굽니까? 역시 나경원이에요. 불과 작년에 반민특위로 인해서 국론 분열됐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 당이 무슨 염치로 지금 국민들 앞에 뻔뻔하게 저렇게 얘기하고 있냐고요. 말이 안 되잖아요. 국민들만 피해보고 있다고 하는데 저희 유튜버 구독자분들은 국민 아닙니까? 누구 때문에 피해를 보는지 정말 모르고 저러는 걸까요? 그러면서 내년 서울 부산시장 보궐선거에 대해서 자기네들이 못 이기면 야당 문 닫아야 한다고 하는데 문 닫겠습니까? 지더라도. 그러면서 최근에 미스터트롯 PD도 만났다는 단독 보도도 보긴 했는데 국민의당 안철수 얘기를 하면서 대환영 타령하고 있습니다. 저러니까 발전이 없는 거예요, 도대체. 심지어 세월호 유가족을 만났다고 하는데 이제라도 그런 조치를 취한다고요? 양심이 있습니까, 주호영 씨? 보시는 바와 같이 2014년에 세월호는 교통사고다 그러면서 과잉배상 안 된다고 저렇게 떡하니 증거가 아직까지 남아 있습니다. 이게 2014년 기사인데 아, 지금은 정신 차리지 않았습니까? 이렇게 생각하는 분이 계실 수 있어서 보니까 불과 올해 5월에 심지어 총선에서도 참패한 후에 세월호 교통사고 발언에 대해선 소신에 변함이 없다 그랬어요. 불과 5월입니다. 심지어 올해 7월입니다. 한 달 반밖에 안 지났어요. 세월호는 교통사고로 해놓고 이번엔 국회는 세월호 이런 식으로 빗대가지고 엄청나게 많은 비판을 받지 않았습니까? 그런 사람이 세월호 유가족을 만나가지고 세월호 이제부터라도 그런 조치를 취한다고요? 양심이 있습니까? 보수가 언제부터 저렇게 뻔뻔하고 염치 없는 품격 떨어지는 집단이 됐습니까? 보수는 기존의 가치를 지키는 겁니다. 역사, 전통, 명예 이런 것들을 굉장히 중시하면서 기존의 선조의 그런 가치를 지키자는 게 보수의 가치지, 무슨 저렇게 정치적으로 자기네 사익을 추구하는 게 언제부터 보수가 됐고, 대한민국의 역사가 아니라 무슨 일본의 역사와 정통을 지켜가려는 사람들이 언제부터 보수로 탈바꿈해가지고 오죽하면 보수라는 그 단어 자체를 싫어하는 사람이 생겨날 정도입니다. 늘 저는 말씀드리지만 보수와 진보 나쁜 게 아니에요. 좌파와 우파 나쁜 게 아닙니다. 근데 중요한 게 보수가 좋은 거든 나쁜 거든 진보가 좋은 거든 나쁜 거든 이렇게 생각하게 된다는 거죠. 다시 말씀드리지만 보수의 탈을 쓴 사람들이 나쁜 겁니다. 지금 저 하는 짓들을 보세요. 저게 보수입니까? 김종인도 정신 못 차렸습니다. 정부 스스로 방역준칙 허물어서 코로나 다시 번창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한쪽에서는 전광훈을 비롯해서 지금 어떻게든 코로나를 확산시키려고 하고 있고, 또 이렇게 한쪽에서는 전광훈을 꼬리 자르고 정부 지금 방역 실패했다, 지금 이러고 있습니다. 코로나로 정치 쟁점화요? 누가 지금 정치 쟁점화를 하고 있습니까? 부끄럽지도 않습니까? 우리 국민들이 아직까지도 당신네들의 저런 어설픈 얄팍한 술수에 놀아난다고 생각하십니까? 심지어 김종인 씨가 뭐 하나 보니까 바쁜 정은경 본부장을 앉혀두고 훈계까지 했어요.
야, 진짜 가지가지 합니다. 아니, 김종인 씨가 뭔데 지금 저길 가가지고 정은경 본부장을 만나냐는 겁니다. 애초에 정은경 본부장의 발언에 무시했던 게 김종인 씨예요. 심지어 문재인 대통령께서도 지금 질본 방문은 가급적 자제하시면서 브리핑만 받고 계신 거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5.18 사죄한다고 됐는데, 야, 어느 국민이 지금 얼마나 많은 국민이 이거에 대해 진정성을 느끼는지 전 모르겠습니다. 실제로 지금 미통당 내에서도 태극기 세력 손절 후유증 뭐 이런 보도가 나오고 있죠. 보수진영 내분 양상이라고 하는데, 다시 말씀드리지만 저는 이들이 보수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오죽하면 조원진 우리공화당 대표는 광화문 집회 참석자 대부분이 미통당 지지자들인데 하태경, 원희룡 정신 차리라고 반격을 하기도 했고요. 김문순대 씨는 배현진 씨랑 저렇게 티격태격하고 있죠. 둘 다 똑같습니다. 저렇게 경찰한테 자기 국회의원 3번 했다. 참 자존감 낮은 사람 같아요. 가만 보면. 하태경 씨는 방역방해자 체포 구속 적절하다면서 이해찬 대표님을 언급하는데, 이건 지난 영상에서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정말 저질스러운 그런 정치적 양비론, 맨날 일베에서 저짓한다는 거 기억하시면 됩니다. 일베에서도 뭐만 하면 비교할 수도 없는 내용을 가지고 비교해가지고 같은 선상에 놓고 양비론, 얘도 잘못했고 너도 잘못했다. 지금 하태경 씨가 전광훈 비판하면 뭔가 이 사람 합리적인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러면서 동시에 이해찬 대표님을 엮을 수 없게 갖고 와갖고 엮어서 그냥 비난하고 있는 거예요. 아주 저질스러운 행태입니다. 저것도. 저게 보수의 가치가 느껴지십니까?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은 최근에 문재인 대통령께서 10초간 침묵하신 후에 공권력 쓰겠다라고 말씀하신 데 있어서 이례적인 일이다, 화 많이 나셨다라는 입장을 밝히기도 했는데요. 문재인 대통령께서도 공권력 살아있음을 보여줘야 된다라며 이 상황에 대해서 정말 엄중하게 지켜보고 계시고 정말 이례적일 정도로 이런 강력한 메시지를 내셨죠. 그만큼 국가가 지금 심각한 상황으로 치닫고 있다는 겁니다. 이재명 경기도지사도 박원순 시장님의 빈자리가 너무 크다고 이렇게 주장을 했죠. 박원순 서울시장님께서 계셨더라면 상황이 적어도 이 정도까진 가지 않았을 겁니다. 박원순 서울시장님, 많은 국민들이 그리고 많은 특히 서울 시민들이 박 시장님의 빈자리를 많이 느끼는 것 같습니다. 공기 같은 존재였던 것 같습니다. 이외로도 강연재, 전광훈 변호인이죠. 무슨 딸내미 하기로 아버지 같은 분, 이런 보도도 나왔는데요. 과거 문재인 대통령 지지자한테 막말하고 음주운전까지 했던 사람입니다. 무슨 염치로 저렇게 나와가지고 떠들어대는지 사실 대꾸할 가치도 없는 사람이라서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아무튼 중요한 건 여러분, 지금 주말이 고비라서 이게 확산되면 3단계 상향까지 검토한다고 합니다. 다들 집에서 정말 몸 조심하시고 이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서 불편하시고 또 어디 놀러가고 싶으시더라도 주말에 최대한 다들 집에서 시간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친절하게 또 이런 자료를 요약해 주신 분이 계셔서 그걸 가져왔는데요. 촛불 시위 당시에 1회당 사회적 손실이 900억이라 그러면서 대대적인 보도를 막 했습니다. 그래서 엄청난 막 분석을 해댔는데 실제로 촛불 시위는 전 세계를 위협하는 막 전염병 환자가 늘지도 않았고 방역당국이 저렇게 총출동하지도 않았고 학교 휴교, 직장 폐쇄, 법원까지 문 닫고 이러지도 않았습니다. 생계 곤란 이거와도 전혀 무관했고요. 오히려 당시에는 지역 인근의 상인들이 활성화가 되니까 오히려 좋아하기도 했었죠. 근데 왜 지금 이 광화문 집회로 얼마의 사회적 손해가 났는지 계산을 안 하는 겁니까? 보도를 왜 안 하는 겁니까? 참 이러니까 언론도 부끄럽다는 겁니다. 이 사진 늘 말씀드리지만 절대로 미통당이 전광훈 꼬리 자를 수 없는 이유고요. 황교안이 전광훈을 키워준 거죠. 그래놓고 이제 와서 손절한다고요? 홍준표 씨도 저렇게 전광훈 씨 아주 해맑게 이렇게 사진을 찍기도 했죠. 계속 같이 다녔습니다. 자유한국당과 전광훈. 아무튼 오늘의 결론, 지금 미래통합당은 어설픈 쇼를 하고 있지만 결과적으로 전광훈 꼬리 자르기는 못한다. 최대한 이 내용을 안 다루려고 하지만 중간중간에 자꾸 저렇게 전략을 안 바꾸고 쇼를 한다면 소식을 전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번 내용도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주위에도 널리 공유 부탁드립니다. 이번 주말 고비라고 하니까 최대한 다들 집에서 시간을 보내시길 바랍니다.